열여덟 년 차의 수학 강사입니다. 어떻게 해야지 수학을 백 점을 맞을 수 있는가? 수학의 신 전가영입니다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수신제가, 수학의 신 제가 전가영입니다. 어, 간단히 제 소개를 하자면 스물다섯 살 때까지 과외를 했었고 학원 강사로 시작을 해서 제가 서른한 살까지 총 육 년 동안 고등부 수학을 가르쳤습니다. 그리고 서른한 살 때 학원을 차려서 칠 년 동안 학원을 운영 중인 고등부 수학 프로 강사입니다. 그러니까 도합 오 년, 육 년, 칠 년 더하면은 십팔 년, 열여덟 년 차의 수학 강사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짜증부터 나는 수학, 수학, math, 수학 관련 컨텐츠 방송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수학을 왜 해야 하는가, 두 번째는 수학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. 이 두 가지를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수학에 대한 의문점들, 예를 들면은 왜 계속 나에게 시킬까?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대부분 수학을 싫어하고 있는 상황에서 도대체 왜 정부는 이걸 계속 기초교육 과정에서 빼지도 않고 왜 더 어렵게 내려고 그렇게 노력할까? 아, 도대체 왜 대한민국은 공부를 이렇게까지 많이 해야만 하는가? 그리고 어, 제일 중요하죠. 제일 중요한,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수학을 백 점을 맞을 수 있는가? 어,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들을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정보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네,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보고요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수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도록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신제가 치고평천하의 수신제가, 수학의 신 제가 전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